네, 안녕하세요. 오렌지입니다. 잠시만요. 네, 다시 찍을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렌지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제가 물에 녹은 액체괴물 섞을 건데요. <clears throat> 네, 제가 이렇게 왔어요. 제가 오늘 영상을 두 개 찍는 거라서. 네. 자, 이거는 좀 약간 물이 돼가는 건데, 마블링을 살짝 있어요, 살짝. 제가 어제 만든 거랑 섞어서 마블링이 살짝 있고요. 만져보겠습니다. 손에는 물기가 살짝씩 묻어요. <clears throat> 네, 죄송합니다. 이거와 뚜껑 열고 오겠습니다. 네, 제가 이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이것도 물 됐고, 이거는 마블링이 아니지만 이것도 같은 물이 되었습니다. 이거는 제가 딱 돌려다 만 거고요. 네, 이렇게 이 네 가지를 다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천사점도통 거치대를 좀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, 받칠 만한 게 없네요. 그러면은 여기 통에 일단은 이 유리깨부터 이 액계도 같이 들어갈 거예요. 어차피 이거는 3층 마블링 액계였는데 제가 제일 진짜 좋아했던, 네, 이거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 넣었고요. 이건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완전하게 물이 되었어요. 자, 이거는 색깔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똑같은 하늘색이 될 겁니다. 자, 이제 섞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넣었어요. 좀 형광 마블링 액계도 넣었습니다. 섞어 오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됐는데요. 네, 아직 남아있는 것 같아서 이거를 좀 더 넣어주겠습니다.
다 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섞어 왔는데 좀 묽은 것 같아서 물풀과 소다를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물풀을 한 20분의 1 정도만 넣어줍니다. 네, 물풀이 흘러서 이러고 이제 섞어줄게요. 뭉치죠, 이러면. 근데 손에 묻을 것 같으니 소다를 넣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소다 이만큼 넣어줄게요. 아, 죄송합니다. 안 나왔네요. 자, 섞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여러분, 제가 한 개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, 쫀쫀 형광 마블링 액괴는 진짜 마블링 되게 진하고요. 되게 느낌도 좋고 되게 좋긴 해요. 이걸 이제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걸 만져보도록 하죠. 네, 손을 살짝씩 묻고요. 물을 섞어서 만든 거라지 손에 약간씩 물이 묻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만들었고요. 이것도 이제 물이 되면 제가 이제부터 영상을 토요일, 일요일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릴 건데, 토요일에는 제가 액괴를 연구해서 액괴를 만드는 법을 완전히 익히고 난 뒤에 이제 일요일에 그때는 이제 액괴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편집해서 할 일은 제가 없을 거고요. 그러면 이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블링 액괴 섞기였고요. 마블링 액괴 녹은 거 섞기였고요. 그러면 이때까지 죄송합니다. 이때까지 오렌지였습니다. 안녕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
뭐지? 이 색깔로 보기엔 되게 어둡잖아요. 근데 밖에서 보면은 되게 연해요, 색깔이. 그러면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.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면 저 삐질 거예요. 진짜. 진짜 약속드릴 건데 구독과 좋아요 안 해주면 저 삐질 겁니다. 안녕. 구독!